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30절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수많은 책들을 읽을 때도 그렇지만 성경책을 읽을 때는 특별히 성경이 요구하는 방식에 따라서 읽어야 됩니다. 그건 다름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 안에 오신 성령을 따라 읽어야 되거든요. 성경에서 이성적으로 성경 읽다 보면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이해가 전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성령 안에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그걸 받아들일 때 비로소 이해가 되는 겁니다. 내주하신 성령이 이해를 시켜줘야만 되거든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성을 주셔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일반 계시 영역은 이해하도록 우리 이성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게 이제 오늘날 정치라든지 경제라든지 과학이라든지 사회라든지 문화 안에서 우리가 이해하고 살도록 한 것이죠. 그러나 구원에 관한 말씀이나 영적인 것에 관한 말씀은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 안에 오신 성령을 따라서 그분의 인도를 따라서 해석해야만 해석이 되고 또 더더욱 그게 믿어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성령의 인도하심이 없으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뭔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신비에 가까울 정도로 주님이 엉뚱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고 말씀을 먹은 사람들에게는 이 말씀이 생명이 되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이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이야기를 하는 일은 예수님이 자기를 찾아온 수많은 무리들을 향해서 너희가 표적을 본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그리고 배부른 까닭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적이나 또는 이적이나 어떤 축복이나 능력을 경험하고 우리가 그것을 누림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자신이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착각을 한다잖아요. 그러나 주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은사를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고 축복을 경험할 때 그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표적으로 간주하고 우리 자신의 생각과 가치관 또 우리의 믿음을 이제 새롭게 개혁을 해야 하고 갱신을 해야 되거든요. 예수님이 이제 그 지적을 한 거예요. 너희가 떡을 먹고 배불러서 나를 찾은 거지 표적을 보고 나를 찾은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라는 것을 믿는 것 때문에 온 게 아니라 또다시 나를 통해서 어떤 기적이나 능력을 보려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들이 그 말을 이제 받아가지고 그러면 당신을 믿도록 행하는 표적이 뭐냐 말해보라는 거죠. 실은 그들은 오병이어를 경험했지 않습니까?
그거를 정말 그들이 숙고를 했더라면 오병이어 기적 하나만으로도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믿을만 하지 않습니까? 근데 또 다른 어떤 표적을 그들이 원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신앙생활에서 왜곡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표적만으로도 내가 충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께 헌신할 만한데 우리는 거기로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또 다른 기적을 요구하는 겁니다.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하늘에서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그러니까 이 떡을 준 사건을 매개로 만나를 주었던 모세를 지금 생각하는 겁니다. 모세는 이 만나를 주었는데 당신은 우리에게 뭐를 줄 겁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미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했는데도 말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듯 신앙생활에서 하나님과의 어떤 인격적인 관계, 성령 안에서 영적인 교제보다는 당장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어떤 편한 것, 또 우리에게 어떤 센세이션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사람들이 드러낼 만한 그런 것들을 우리는 계속 구하는 겁니다. 이게 오병이어 경험을 그들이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세가 만나를 준 것처럼 우리에게도 또 만나를 달라는 식으로 지금 예수님한테 요구를 하는 거죠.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은 아니다. 하늘로부터 만나가 떨어졌어도 그 만나는 하늘로부터 준 떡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먹는 떡이었죠. 그거를 주님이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늘로부터 온 참떡, 그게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만나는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시는 것이다. 그렇죠. 떡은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먹는 거잖아요. 근데 이 땅에서 우리가 먹는 떡은 우리에게 생명을 일시적으로 연장시켜 줄 뿐이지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떡이란 것은 하늘로부터 내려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쯤 되니까 그들이 이제 다시 예수님한테 묻죠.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그 수가성의 여인도 그러잖아요. 그 물을 주어서 우리가 영생하게 해주십시오. 여기서도 그 떡을 우리에게 항상 주셔서 우리가 영생하게 해주십시오. 영생이란 거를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어떤 물을 계속 마신다는 거. 떡이 계속 생겨나서 그 떡을 먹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 우리가 이게 죽은 이후라도 우리가 다시 부활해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그 영생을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지금 예수님과 무리 사이에 전혀 대화가 통하지 않죠. 왜냐하면 이 무리들은 여전히 땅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계시를 이야기하는 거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런 신앙생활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교회를 다니고 기도를 하고 성경 공부를 하고 또 봉사를 하고 전도를 하고 남에게 선한 일을 하는 거, 이게 이제 우리 신앙생활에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뭐를 중요시 여기겠습니까? 성령 안에 소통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이 하라고 하는 일을 하는 거. 그러면서 우리가 오중을 당하고 오신생에 새로운 삶을 사는 거. 주님 그거를 근본적으로 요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늘의 떡을 먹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생명을 얻은 우리가 이 땅에서 모든 세상적을 이기는 그것을 주님 무엇보다도 원하시는 거죠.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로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이해하면 이해가 도저히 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살아있는 예수가 생명의 떡이냐. 그리고 예수에게 오는 사람도 주리지 않는다. 예수가 무슨 음료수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거는 이미 이제 우리가 성령 안에 경험한 바죠. 예수를 믿으면 성령이 오시는 거고, 그리고 주님이 내주를 하셔서 우리에게 예수의 영, 한마디로 그 영을 주시고 생수를 주셔서 우리가 세상에서 누리는 여러 가지 미혹들, 그 다음에 육신적인 것, 옛사람들, 그리고 이런 이 땅에서 우리가 취하려고 하는 그것이 아니라 영이 주시는 영원한 만족, 기쁨, 평강, 그런 가운데 세상의 모든 걸 이기도록 하는 생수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 안에 주시는 영을 말하는 건데, 그거를 이제 이 무리들에게 주님이 완전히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냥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거는 나중에 주님이 이제 부활하고 나서 성령을 받고 거듭나고 나서야 그들에게서 실제적인 경험이 되는 거죠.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한도다 하였느니라. 이거는 예수님을 보고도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생명의 떡을 먹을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 주는 생수를 그들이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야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전히 그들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통해서 주는 오병이어 같은 그것이 떡이고 그것이 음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 수많은 사람들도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서 우리가 말한 아까 겉으로 드러나는 종교행위, 그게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나타나는 거지만 더 본질적으로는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영으로 사는 거거든요. 그리고 영이 주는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사는 거. 근본적으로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데 여전히 오늘날 우리도 비슷한 이 무리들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이거를 이제 그 하나님 중심의 신학이라고 그러거든요. 아버지가 주시니까 나에게 온다는 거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가 다 예수에게 오는 거고 예수에게 오는 모든 사람이 다 성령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신앙생활하는데 출발이 항상 아버지로부터예요. 아버지가 일하니까 나도 일하고 우리도 성령을 따라서 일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아버지 중심의 신학이거든요. 지금 아들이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네. 아버지가 내게로 주시는 자, 그가 다 내게로 올 거고 오면 내가 결코 내쫓지 않겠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이것도 그래요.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 아들이 오셨고 아들의 뜻을 행하려고 성령이 오셨고 우리는 성령의 뜻에 따라 순종하면서 사는 겁니다. 이게 항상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런 삼위일체론적인데 항상 아버지 중심적이에요. 그런 이제 그 고백과 그런 계시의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도 계속 그 이야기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늘에 내려온 것은 내 뜻 행하려는 게 아니라 아버지 뜻을 행하려 한 거다. 내가 보낼 성령도 자유로 말하지 않고 나에게서 듣는 것을 말하라. 우리도 마찬가지죠. 내가 내 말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하시는 말을 내가 하는 거다. 이게 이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리고 분명한 어떤 영적인 그런 계시의 표현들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시 살리는 것이다. 그럼 아버지 뜻이 뭐냐? 결국은 너희들 한 사람도 내가 놓치지 않고 그들 모두를 살리는 것이다. 예수님 목적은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는 데 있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여러 가지 축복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 가지 유익의 마지막 타겟은 우리 안에 오시는 예수의 영, 그 영을 따라서 우리가 생명을 누리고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단과 악한 영을 이기는 영생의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아버지의 뜻이 뭐냐? 내게 주신 자 중에 한 사람도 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 부활시키는 거다. 이게 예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초림에서는 우리에게 이 생명을 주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거고, 마지막에 우리를 부활시키셔야 되니까 주님이 재림하시는 겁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 이것이니 마지막 날 내가 이를 다시 살리라. 그래서 영생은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 안에 이제 거듭나서 생명이 들어오는 것을 시작을 해서 마지막 몸이 부활하는 것까지 해서 영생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 나 영생 얻었다. 거듭나서 우리 안에 이제 예수의 영, 예수의 생명이 들어온 것으로 모든 게 끝났다고 스스로 이게 착각하는 거죠. 그게 아니라 그 생명 가운데 살다가 마지막 날에 부활하는 겁니다. 부활할 때 영생의 마지막 완료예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도 그러죠. 예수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구원의 시작이죠. 마지막은 뭡니까? 그리스도 심판대에서 의인이라고 인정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교개혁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이 전부 다 도입부, 시작부, 그리고 말하자면 약속, 언약인데 이게 완전한 완성으로 착각을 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주님 앞에 순종을 하고 거룩하게 살고 선하게 살고 영적으로 살아야 할 부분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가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런 영적 진리를 깨닫는 방법은요, 성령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성령 인도를 받아야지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깨달아지면서 자기 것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지 않으면 겉으로 드러난 종교 행위가 자기의 크리스찬의 정체성에는 참 불쌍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 그러면 예수를 믿는 것만 생각하지 우리 안에 예수가 보낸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 이 부분은 아예 생략하고 살죠. 그거는 대부분 육신적인 크리스찬이어서 그렇죠. 예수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한다면 예수님 성령 받으라 그랬으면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분의 인도를 따라라 살아라 그랬으면 그분의 인도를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이제 성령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영 안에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